안녕하십니까. 2021년 7월 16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채널A 이동재 전 기자, 이게 이른바 검언유착 의혹 사건 아닙니까? 이에 대한 1심 판결이 있었는데 무죄가 나왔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 아마 기억에 나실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자, 이동재 기자가 밸류 인베스트먼트 코리아 전 대표라는 이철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사실 상당히 무리가 있는 편지를 쓴 겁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 기자가 그 사람을 강요하거나 뭐 협박하려면 기자가 무슨 권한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기자는 기사를 쓴다는 권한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게 과연 강요가 되느냐, 이런 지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강요가 되려면 내가 한동훈이라는 검사가 한 사람 굉장히 잘 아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한테 시켜서 당신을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라고 얘기를 해야 강요가 되지 않겠는가 하는 게 제 견해였었는데, 저는 뭐 법률가는 아니니까 그냥 저희 기자로서의 견해였었는데, 아마도 지금 무죄라는 것은 결국 그런 거 아니겠는가. 근데 한동훈과의 검언유착 의혹은 전혀 밝혀진 게 없고 오히려 검언유착이 아니다라는 것만 입증이 됐습니다. 자, 이런 겁니다. 결심 공판에서 검찰이 얘기했던 게 바로 이런 건데, 자, 구속 수감된 이철 전 VIK 대표에게 형사처벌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검찰에 대해서 말하는 거는 명백한 취재윤리 위반이다. 저는 여기까지도 동의합니다. 명백한 취재윤리 위반이죠. 그런 식으로 검찰을 동원해서 마치 뭔가를 불이익을 줄 것처럼 얘기하는 거 취재윤리 위반이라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위법행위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검찰이 이게 주장입니다. 근데 과연 위법행위인가? 물론 부적절한 행위인 것은 틀림없는데 이게 위법행위냐, 강요 미수죄에 해당하느냐, 이런 건데, 이렇게 되면서 검찰이 이동재 전 기자한테 징역 1년 6개월을 구형했고요. 그 같이 갔던 백모 기자한테는 징역 10개월을 구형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동재 전 기자는, 자, 이거는 기본적으로 취재윤리의 영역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언론 자유를 침해할 소지가 있다, 이런 식으로 했는데, 그러면 자, 이 과정에서 이제 뭐가 문제냐. 그러면 첫 번째, 이 사건을 보도한 게 MBC입니다. 근데 MBC는 검언유착 의혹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검찰과 언론이 유착했다. 그러니까 한동훈 검사장과 이동재 전 기자가 유착해서 이철 전 VIK 대표라는 사람을 압박했다. 이겁니다. 핵심이 그건데, 그리고 그에 대해서 추미애 당시 법무부 장관은 수많은 증거가 있다고 얘기를 했고요. 그런 어떤 일종의 가이드라인에 의해서 이성윤 당시 중앙지검장이 지금 정진웅 차장검사 독직폭행 혐의로 지금 재판 중이고 거기도 8월 달에 이제 선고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 사람을 앞장 세워서 결국 검언유착 의혹이라는 걸 파헤치기 위해서 수많은 무리한 수사를 감행을 했죠. 그러면서 이동재 전 기자는 구속까지 되지 않았습니까? 보석으로 뭐 오래 풀려났지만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에 구속 상태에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우선 검언유착 의혹이라는 증거가 전혀 없다. 검언유착 의혹이라는 증거가 작년 2월 달에 한동훈 검사장과 이동재 전 기자가 부산고검 차장검사실에서 대화한 거. 근데 그거는 녹음과 녹취록까지 다 공개가 됐습니다. 거기에 어디에서 검언유착이라고 하는 것을 찾을 수 있겠는가? 그런데도 아직도 그 서울중앙지검 형사 1부에서 계속해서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이 고검장으로 옮기기 전까지 계속해서 한동훈 검사장에 대해서는 수사를 해보니까 아무것도 안 나온다. 그러니까 이건 무혐의 처분하자라고 하는 결재를 올렸는데 이성윤 중앙지검장이 고검장으로 옮기기 전까지 그거 결재 안 하고 옮겼습니다. 계속 뭉갰습니다. 그러면서 뭐 심지어 일부 보도에 의하면 자, 그거 한동훈 검사장 휴대전화 그거 포렌식 할 수 있을 때까지 좀 보류 이랬다는데 이게 도대체 말이 되는. 근데 이런 상황에서 지금 재판이 진행됐고요. 그래서 오늘 선고가 이루어졌는데 그 선고는 무죄다. 제가 분석해드린 거와 똑같은 결론. 과연 기자가 어떻게 강요를 할 수가 있느냐. 물론 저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취재윤리 위반이라는 측면은 제가 충분히 인정을 합니다. 왜냐, 기자가 이렇게 뭐 실제 있는 것보다 엄청나게 부풀려서 그 현재 구속되어 있는 사람에 대해서 압박을 가하는 것, 그리고 봐줄 수 있는 것처럼 거짓말을 하는 것, 이거 엄연한 취재윤리 위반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게 그러면 위법행위냐, 강요죄에 해당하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의가 있다. 저도 뭐 기자를 오래 했습니다만은 이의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 그런데 오늘 법원이 중앙지법 형사 1단독 홍창우 부장판사입니다. 무죄를 선고한 겁니다. 물론 이건 뭐 1심이니까 앞으로 뭐 2심, 3심까지 뭐 계속 갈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이게 기본적으로는 이철 전 VIK 대표한테 강요 미수죄를 강요했다고 보기 어렵다. 언론 자유의 영역 뭐 이런 것을 보다 존중한다 하는 것으로 보고요. 자, 그렇게 됐으니까 이제 이에 대해서 책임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수많은 증거가 있다고 한 추미애 당시 법무부 장관, 그 다음에 이 문제에 대해서 계속해서 밀어붙였던 이성윤 당시 서울중앙지검장, 그 다음에 독직폭행까지 일으켜가면서 이른바 검언유착이 아니고 권언유착 의혹을 더욱더 가중시켰던 정진웅 당시 서울중앙지검 형사 1부장, 지금 현재 광주지검 차장검사, 이번에 인사가 있어서 울산지검인가 뭐 어디로 옮겼다고 하죠. 그 사람 모두가 책임을 져야 되는 문제고, 이게 결국 이 사건은 어디서부터 시작된 거죠? 결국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의 최측근이라고 할 수 있는 한동훈 검사장을 엮기 위해서 권언유착 의혹이라는 거에 범죄자로 역조작해내기 위해서 만들어진 사건이다. 근데 이 사건에 결국은 사필 규정이었다. 한동훈 검사장 혐의 전혀 못 밝히고 오히려 이동재 전 기자와 둘이 만나서 대화한 내용 중에는 그 유시민 노무현 재단 이사장의 뭐 비리를 캐려고 했다 하는 것인데, 그에 관해서 오히려 나는 관심 없다라고 하는 한동훈 검사장의 코멘트가 드러남으로써 야, 이게 검언유착이 맞는 거야? 오히려 이거는 권언유착이다. 권력과 언론이 유착돼서 특정 검사 한 명을 프레임을 씌워서 잡으려고 조작했던 사건, 그 일단이 드러난 것이다. 그러니까 검찰 내부에서도 이 부분에 관해서 사실은 이거는 검언유착 의혹이라는 하나의 면과 권언유착 의혹이라는 또 다른 면이 있는데, 왜 검언유착에 대해서만 수사하느냐, 권언유착도 수사해야 된다. 이런데 권언유착 의혹에 대해서는 끝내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아마 이거는 다음 정권에 가서 수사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겠다 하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결국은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최측근을 잡으려고 하는 조작 시도가 미수에 그친 그 사건인데, 거기에서 법원은 역시 아직도 법원의 일부 판사들은 정의 편에 서서 판결을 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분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요, 이렇게 법률적으로는 이렇게 굴러가는 것이고, 정치적으로 보면 지금 뭐 지지율이 이리저리 좀 떨어지고 있다 이런 얘기를 듣는 윤석열 전 검찰총장한테는 상당한 정도의 플러스 요인이다. 결국은 윤석열 측근을 잡으려는 추미애 전 장관의 추락, 이걸 다시 한번 보여준 판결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정치적으로도 굉장히 윤석열 전 총장한테는 플러스 요인이 되는 판결이다. 물론 1심이지만. 그러나 뭐 제가 보기에는 그냥 뭐 2심에 가서 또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요새 뭐 1심과 2심이 워낙 다른 결과를 낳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 그러나 기본적으로 상식의 관점에서 본다면 취재윤리 위반은 명백한데, 그러나 법률적으로 과연 위법 행위냐 하는 부분에 관해서 저 같은 법조인이 아닌 사람 눈에도 이거는 법률 위반이라고 하기는 무리한 취재 활동은 분명한데 법률 위반이라고 하기에는 좀 뭐 문제가 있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 마침 1심 재판부가 이런 판결을 내렸기 때문에 제가 지금 전해드렸고요. 이거의 정치적 파장, 그거는 윤석열 전 총장한테 상당히 유리한 국면을 조성하게 될 것이고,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될 사람 뭐 책임 안 지겠죠. 책임 안 지고 뭐 1심 판결을 아마 여권 강성 친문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또 이 홍창우 부장판사에 대한 공격을 시도할 텐데, 이거는요 지극히 상식적인 판결입니다. 왜 그러냐? 기자가 기사 쓰는 거 외에 무슨 권한이 있겠습니까? 오히려 만약에 정말 한동훈 검사장과 이동재 전 기자가 유착돼서 이 이철이라는 사람을 압박하려고 했다면 그거는 명백한 범죄입니다. 그러나 기자가 기사를 쓴다고 얘기해서 그걸 뭐 강요미수죄로 처벌한다? 그런 부분은 저도 참 인정할 수가 없는 부분이었다. 그런데 제 생각과 매우 비슷한 판단을 형사 1단독 홍창우 부장판사가 내려줬다. 근데 이것이 정치적 파장도 앞으로 만만치 않을 것으로 보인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